안녕하세요, 올리브나라입니다. 어, 쿠키런 킹덤이 무려 이 년이나 됐어요. 이 년 넘었어요. 예, 쿠키런 킹덤이 업데이트를 처음 한 그날 지금까지 무슨 업데이트를 했는지 순서대로 하나씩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내가 재밌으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에 라인업을 공개한다고 새로운 쿠키런 킹덤 게임이라고 이렇게 광고를 때렸나봐. 이때랑 지금이랑 모습이 사뭇 다르죠? 이십일 년에 난 이거를 봤지. 어, 여러분들은 이거를 이, 이 로딩 화면을 보셨나요? 여기 봐봐, 여기 글로벌 정식 출시해서 킹덤 패스 보상으로 에브리 쿠키 가든 하우스 푸른 붉은 용 조각상 마스터리그 진입시. 자, 이게 이제, 자, 여기 있네. 이겁니다. 이게 에브리 쿠키 가든 하우스다. 그리고 요 푸른 붉은 용 조각상 어둠, 어둠 모드가 바로 출시가 되고, 그리고 구미호 맛 쿠키가 나왔다. 그러고 난 다음에 딴! 어? 길드 대항전 연합의 불꽃 업데이트 길드 대항전이 나왔어. 이때 이제 처음 아몬드 슈크림 라떼가 딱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난리도 아니, 길드 시스템이 처음 나오고 토벌전이 처음 나왔다. 슈크림 라떼가 나오고 모노클이 이때 같이 나왔습니다. 왜냐, 여기서 뽑는 거니까 길드 할 때. 어. 그 아몬드가 추가가 됐거든. 이때 아몬드로 무슨 짓을 했느냐, 그때 처음 나왔지. 후밀 아몬드, 후몬드 이래가지고 그냥 다 찢었었어. 옛날에 그랬던 시절이 있어. 그리고 이제 만우절 재배놓음. 아, 이, 이 첫 번째 만우절 업데이트가 이거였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 세워놓는 거. 음, 나도 이거 있지. 그리고, 아, 미쳤다. 야, 이 업데이트가 장난이 아니야. 어떻게 이러고, 야, 이거, 이거 업데이트하고 바로 다음 달에 퓨바 나왔어. 아, 에피소드 구십 추가. 요거 두 개에서 추가가 됐어. 그래서 뭐가 나왔어, 여기서? 레이즌이랑 딸크가 나왔다. 이때. 그리고 해변 교역소가 이때 여기서 나왔었다. 해변 교역소. 이때 처음으로 육십 레벨 확장. 와, 퓨바랑 블랙 레이즌. 이때 레이즌이 그냥 가운데다가 블랙 레이즌 끼, 껴놓으면은 레이즌이 혼자서 다 죽여. 이러, 이걸로 그냥 갖다 패는 거야. 이걸로. 이거, 이런 식으로. 와, 혼돈의 케이크 타워. 와, 지금 시즌 십사야. <laughs> 세인트 릴리의 비밀, 페스츄리, 벨벳 케이크. 와, 이, 여기서 이제 오븐에서 강아지 튀어나온다. 이때 이 층 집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때 황금 소원, 예, 어, 연구소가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트로피컬 소다 제도. 참고로 내가 이때 현질을 제일 많이 했어. 바요가 업데이트가 됐죠. 이때 오징어 먹물이랑 바요가 업데이트된. 이때 바요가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은, 예, 망고랑 바요가 나왔었는데 인권 그 자체. 이때는 바요 나온 거 가지고 난리도 아니. 왜냐? 이게 좀 힘이 약했어요. 왜냐면 이 그 레전더리급 딜러가 처음 나온 거였어. 바다 요정이. 왜냐면 퓨바는 힐러였거든. 게임이 안 돌아가. 이거 한 대 맞으면은 머리가 알딸딸해지거든. 칠월달에 라일락 나오면서 이제 공속deck 더 활개치기 시작했. 그러고 난 다음에 소다 제도의 무법자들. 자, 이게 이제 그 복병의 패치였죠.
이 그 협력전, 이 오징어 먹물이 같이 나오면서 이 오징어 이거 아는 사람 있냐? 이 오징어를 쥐어 패야 되는 거였어. 이게 오징어를 패는 건데 이게 그 좀 해보고 이상해가지고 좀 나중에 다시 하겠다고 지금까지 안 나오고 있어. 팔월 달에 파르페맛 쿠키가 나옵니다. 예, 이게 또 이제 난리였지. 왜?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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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토핑은 필요 없어라는 노래를 냈어 이때 또 배드포의 선배님. 사실 사실은 토핑이 필요했. 자, 아 미쳤다. 전설의 홀리베리 업데이트. 홀베 업데이트를 하면서 스토리가 또 두 개가 추가됐죠. 어디? 십일, 십이 무역시장이랑 열정의 군정. 난 이때 정말 재밌었던 게 무역시장이라는 컨셉이 나와가지고 아 홀리베리 왕국이 잘 사는 왕국이고 무역의 도시다. 그리고 이런 어 굉장히 구티나고 귀족들이 막 이렇게 노는 그런 이 컨셉, 그 속에서 잃어버린 떠돌이 얘네 이제 이상한 짓 하러 막 여기 그 뭐야 무슨 어, 용과가 나와버리는, 지금은 이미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되어버린 용과가 이때 처음 나와버렸어. 추석 업데이트로 달토끼 맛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닉이 나와. 소닉 쿠키런 업데이트, 쿠키런 킹덤 소닉 콜라보 정말 난리였어. 이게 이 너무 충격적인 뜬금없는 콜라보였어가지고 미니게임도 새로 만들고 얘네 둘 다 달리는 애잖아 둘 다. 소닉 쿠키랑 테일즈 쿠키가 이때 처음 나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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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 뛰고 막 이렇게. 와, 트위즐 젤리 대난투 이게요 이거 쿠키워즈잖아. 젤리워커가 있고요. 여기 뒤에 보면은 건물이 높은 빌딩이 있습니다. 이 보이시나요? 예, 높은 빌딩이 있어요 여기. 예, 여기 높은 빌딩이 있다고. 그러고 난 다음에 뭐가 나왔느냐, 할로윈 업데이트가 나왔다. 와, 이 그 처음으로 스킨이 나왔죠. 예, 이때 할로윈 무도회의 작은 소동, 요 요 요 요 요 요게 요게 이렇게 나왔었다고. 요게 어디냐? 여기 있죠 여기. 아이고 딸크가 너무 귀여워. 그리고 십일월 달에 눈물이 나요 진짜. 두 번째 레전더리, 응? 인도자 뭐가 나왔습니까? 목화 딱 나오고 눈물 나는 소르베의 이야기. 예, 이 그 참 눈물 나는 그런 서사를 만들어 줘버린. 예. 그 십이월 딱 넘어가는 순간 코코아, 코코아가 탁 나오면서 스킨이 이십 개가 추가가 됐다. 이때 나온 스킨이 뭐가 있는가? 예, 요거 나오고요. 꽃 합창단, 요게 메인이었어. 이렇게 연말 무도회, 예, 코코아 나오면서 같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이 딱 되면서 일 주년 업데이트로 저런 <laughs> 소외 선전이 이렇게 한 판 뛰는데 요즘은 삼, 길어봤자 삼 분이야. 근데 옛날에는 십 분 걸려, 십 분. 이 십 분 동안 이거 쳐다보고 있어야 됐어. 이거 진짜. 에클레어가 나오면서 얘가 그냥 ancient고 얘가 레전더리가 됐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걸로 시작한 거 아닌가. 이것 때문에 갑자기 그 스토리 서사가 엄청나지면서 다크 카카오 쿠키랑 아포가토가 나왔어요. 이때 다크 카카오도 난리도 아니었지. 왜냐면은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서사로 쫙 이어지는, 여기서 너무 많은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커피 마을이 여기서 처음 나왔어. 커피 마을이.
에스프레소의 고향이 여기였다. 근데 자기가 공화국 출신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감초 마을이 여기 있더라. 감초도 여기 출신이었다. 우유 마을이 여기 있었다. 이런 이제 다크카카오 킹덤의 스토리가 나오면서 이 그 스토리의 탄탄함이 갑자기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이 사월이죠. 사월. 사월 달에 또 뭐 했습니까 우리? 만우절 했지, 만우절. 사실 우리들의 기억 속 만우절은 이겁니다. 이거. 이게 만우절이야. 우리 머릿속의 만우절은. 이게 진짜 만우절일 수도 있어. 이 충격적인 이상한 무지개 버섯 먹고 어? 이게 진짜 만우절일 수도 있었다. 이 만우절 이벤트 자체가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켰었어. 이 게임을 안 하는 사람들도 이 쿠키런 킹덤 만우절 근황 이 본다고. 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에 나온, 자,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오디세이. 이게 이제 거의 두세 달에 걸쳐서 업데이트가 일 부, 이 부, 삼 부가 되는 바람에 어, 스토리 보는 맛도 있고 할 맛도 나고, 신캐들은 신캐들 엄청 많이 나오고, 이때 와일드베리랑 크런치가 나왔죠. 어, 기존에 나오지 않았던 놀, 이 같이 온 거야. 얘 와가지고 얘 이제 밥충 내고, 넌 얜 뭐 했어? 용, 용, 용기를 잃지 마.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오디세이가 추가가 되고 와일드베리랑 클로티드가 여기 처음 나왔죠. 슈퍼 에픽의 첫 등장이었어. 이러고 난 다음에 어, 디즈니가 나왔어. 이게 디즈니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얘네는 좀 되게 스페셜한 플레이어블 캐릭터를 안 내고 여기 왕국 관리소에 들어가서 쿠키 활동 요쪽에 있어요. 여기 얘네들은 이제 따로 뭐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이렇게 이런 꾸미기 위주의 패치를 했는데 할 거리는 많다기보다는 볼거리가 많았던 검은 바다의 전설, 이게 나와버렸다. 너무 커요. 예. 이런 충격은 또 처음이었지. 블랙펄이 거의 이때, 예, 이거 없으면은 게임 안 됐지. 나 이게 사성이잖아. 이 봐봐. 블랙펄 제도요. 저 진짜 좋아했어요. 열심히 했어 되게. 블랙펄 제도 재밌었거든. 굉장히 어두워요. 스토리가. 좀 어두운 게 아니야. 이상할 정도로 어두워. 이게 지금 귀신이야 이게. 이게 귀신이야. 어. 이때 스토리가 내 생각에는 케이크 타워 때 있죠. 케이크 타워 때만큼 어두웠다고 생각해. 어. 자, 방탄소년단이랑 콜라보를 했어요. 갑자기. 내가 이것 때문에 방탄 노래 다 외웠잖아요. 비티에스 노래를 제가 이 외웠습니다. 예. Smooth like butter. 이런 그냥 그 듣고 있으면은 따라 불러 내가 그거를. 좋아 막 이런. 어? 예, 찰스가 나오고 그때 같이 나왔던 게 뭐 있죠? 비에이디, 포, 사악 이게 너무 핫해가지고 이게 아이돌이지 이러면서 소르베가 이때 그때 나왔지. 그 서사의 종점을 찍기 위해서 소르베가 나와가지고 화 붙잡고 그런 이야기 했잖아 이때. 맞지? 아이고 저런 눈물이 나요. 그러고 올해 예언자가 나와가지고 그 소르베 때문에 안 그래도 빙결빙결 하던 게 예언자 나오면서 완전한 빙결덱으로 변신을 했지. 달술이 나왔죠. 이러고 마도, 마법사들의 도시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예, 이러고 굉장히 많은 서사가 나왔는데 쿠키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제 그 마녀가 구, 구웠다 말고 마법사가 구웠다 그런 내용이 나오고 스타더스트 에일리언 도넛이 나왔는데 얘네가 지금 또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어. 그리고 인게임에 보면은 좀 희한한 내용들도 많이 있어요. 야, 난 진짜 이거 보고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당시에. 이거 뭐냐고. 이게 뭐야 이게. 자, 최근이죠. 최신 트리플콘 컵 학교 대항전, 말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자, 요것도 있습니다. 예, 요거 그 최근에 나왔던 만우절, 쎄 만우절. 예, 요거 두근두근 킹덤 맛있게 먹었죠. 오월달에 용과 나왔죠. 이번에 나왔고 요월마가 나와가지고 제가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한 번씩 쭉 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업데이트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예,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